안녕하세요. 네, 충북 보은군에서 그 강아지 사료를 만들고 있는 청년 농업인 김우성입니다. 어, 저는 어, 팔 년 전에 이제 서울에서 살다가 이제 충북 보은군의 속리산으로 내려와서 여기가 지금 속리산에서 한 오 분 거리에 있는 곳인데, 할머님이 여기에 땅을 오래전에 사놓으셔가지고 귀농을 어떻게 할까 하다가 이제 여기에다 터를 잡게 됐고, 간식을 만들어서 좀 단백질이 많고 좋은 성분들이 많은 그런, 어, 그런 것들을 만들어 보자 해가지고 이제 사료 제조업을 허가를 받아서 이렇게 공장을 운영을 하고 있고, 처음에는 더 조그만 곳에서 이제 수제 간식으로 시작을 하다가 어, 계속 열심히 노력을 해서 어, 이제 사료 정말 만드는 이제 양산화에도 성공을 하고.
아, 아, 그럼 여기가 이제 우리 대표님 원래 고향인가요?
고향은 아니에요.
할머니 고향?
할머니 고향도 <laughs> 아니고요.
예,
할머니가 옛날에 속리산이 되게 유명했었잖아요.
예,
놀러 오셔서 한 이십오 년, 삼십 년 전에 여기 속리산이 너무 좋다고 나중에 퇴직하고 나서 여기서 살고 싶다고 하셔서 일로 여기 사놓으셨대요.
예, 예. 아, 할머니가 뭐 하시던 분이었는데?
할머니 공무원이셨어요.
아, 공무원 하시고.
그래서 이제 저는 이런 거랑 전혀 관계없는 휴대폰 대리점을 했었었는데, 아무래도 좀 경기도 안 좋아지고 좀 경쟁도 너무 심하고 해서 귀농을 하면은 정말 이렇게 자금들도 많고 정책들도 많고 이래가지고 이제 내려와서 많은 좀 좋은 정보를 좀 얻었고, 처음에 내려와서는 이제 지역분들하고도 좀 많이 좀 많이 친해지려고 노력도 많이 하고 그랬었던 것 같아요.
음, 어, 예, 예, 음, 음, 음. 요 강아지 사료, 강아지 음식을 시키려면 요 펫 푸드 일육공공에 이삼칠사 열로 주문하면 되는 건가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
일육공공 이삼칠사랑 네이, 네이버에 벅스펫이라고 입력하셔도 됩니다.
어, 벅스펫.
네.
음, 그럼 네이버에서 벅스펫이라 치면 나오네, 그죠?
네, 맞습니다.
음,
원료들을 배합을 해서 또 기계에서 이제 사료를, 사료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재료들을 이제 뭐 국내산 농산물이라든지 아니면 곤충을 이용을 해서 사료를 만들고 성형을 해서 이제 건조를 시킨 다음에 이렇게 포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백 그램씩 해서 이제 건조껍질.
이거는 무슨 기계인가요?
요거는 스틱 포장기예요. 스틱 포장기.
안전장치인가 보네.
건조가 돼서 나오면, 건조가 돼서 나오면은 이제 이렇게 사료가 나오는 거예요.
야, 사료가 아주 먹음직스럽네요.
여기는 완제품인가 아니면 원료?
여기는 이제 원료, 특히 이제 야채들을 좀 여기다 보관을 하고 있고요.
아,
여기 이제 표고버섯이랑 연근인데, 농업인 분들이 A급 상품은 그럼요.
개들이 표고버섯을 먹는 거요? 사람도 못 먹는 걸 이걸.
농장에서 표고버섯 농장에서 A급은 이제 사람한테 팔고 도 있고, 여기 이제 고구마나 여기 양배추, 여기도
음, 예, 예, 예. 음,
양배추를 받아서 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양배추로. 김치 비싸가지고 요즘 김치도 못 먹는데 이거 뭐. 아, 양배추는 그죠.
고구마, 그다음 요거는 이제 시금치, 브로콜리 이런 것도 받아, 예, 예, 말린 겁니다.
예, 예. 아, 우리 그 브로콜리. 이게 사람한테 좋은 건데, 그래.
말린 거. <laughs>
예,
네, 전분은 저희가 사용하지 않고 전분보다는 전분보다는 어, 현미나 그다음에 쌀 요를 위주로 많이 사용을 하고, 그다음에 그런 콩류도 좀 사용을 하는데 완두콩이나 대두보다는 어, 렌틸콩이나 병아리콩처럼 조금 더 좋은 그런 콩들을 좀 쓰고 있습니다.
음, 예, 음, 예. 음, 음. 야, 강아지가 콩, 쌀, 그 사람 먹는 거하고 거의 똑같네, 그죠?
맞아요. 그래서 요거 하루, 이거를 하면서 느끼는 건데, 농산물도 그렇고 B급 농산물도 그렇고 곡류도 그렇고 어, 사람 먹는 것보다도 더 많이 소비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
옛날에는 이런 강아지라 그러면 정말 뭐 이렇게 사람 먹다 남은 걸 먹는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사람 먹는 것보다 더 좋은 그런, 예, 그런 원료들을 사용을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지. 옛날에는. 예.
요거는 강아지 껌인데요.
아,
예, 말 그대로 곤충, 야채 껌. 이제 강아지 껌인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현미랑 쌀, 그 다음에 야채들, 그 다음에 색소나 방부제 이런 거 넣지 않고 야채를 갈아가지고 만든 거라고 보시면 돼요.
아, 예, 예, 음,
얘는 당근하고 단호박 맛이고, 얘는 비트랑 <laughs> 양배추 맛이고, 그 다음에 요거 초록 색깔은 브로콜리랑 시금치 맛, 이렇게 해가지고 농산물을 활용해서 곤충이랑 같이 넣어서
음, 어, 예, 음. 그럼 이 강아지들이 진짜 이런 게 이제 씹다가 삼키는 거네, 그죠?
그게 제 껌 같은 그런 거.
예, 씹다가, 예. 이거는 뭔가요? 이거, 이거, 봉,
요거는 요거는 이제 야채 후레이크 같은 건데요.
예,
여기 안에 이제 양배추, 당근, 표고버섯, 단호박, 사과, 고구마, 연근, 브로콜리, 시금치.
예,
사람은 이제 고기를 먹을 때 야채를 많이 챙겨 먹잖아요. 건강하려고. 근데 강아지들은 고기만 항상 먹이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왜 강아지들은 야채를 안 먹지?
음, 음,
그래가지고 이렇게 건조된 야채들을 저희가 믹스를 해놔서 요거를 이제 사료에 같이 뿌려 먹거나, 네, 아니 토핑처럼 스프처럼 이런 게 다양하게 먹일 수 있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스프처럼 뭐, 예, 음,
이렇게 야채가 이렇게 안에.
음. 이걸 그러면 살려면 어떻게 사는 건가요, 이게?
어, 저희 홈페이지 벅스펫, 네이버에 벅스펫 치시면은 그냥 한글로 치셔도 됩니다.
어, 영어로, 영어로. 벅스펫. 예.
예, 아니면 여기 앞에도 예, 벅스펫이라고 입력을 하시면은 예, 구매하시, 인터넷에서 다 구매하실 수 있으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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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곤충이 들어가 있는 거.
아, 예, 예.
그 다음에 이 초록 색깔은 only 야채만 들어가 있는 거. 이 곤충을 좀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이렇게 두 가지로 해서.
아, 예. 아니, 뭐, 개, 강아지가 먹는 건데, 뭐, 강아지한테 물어보긴 했나, 그냥.
<laughs> 그냥 주인 마음인 거죠.
음, 음,
예, 그 다음에는 이제 이렇게 곤충을 좀 많이 좋은 이제 mealworm이라는 곤충이 좀 비, 좀 가격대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좀 많이 넣어서 사십 퍼센트를 넣어서 고품질 사료를 만들어서 이렇게 일 점 이 킬로그램짜리로 해서 이렇게 만든 제품도 있고요.
예, 예, 음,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야채만 넣은 사료예요.
음,
아예 고기를 안 넣고 곤충도 안 넣고.
음, 음,
그러니까 사람으로 말하면 약간 비건.
음,
좀 아픈 아이들이나 다이어트가 필요한 아이들은 이제 단백질을 좀 안 먹거나 지방도 좀 적게 먹어야 돼서 조금 그런 저지방 저단백 이런 사료 비건 포뮬러고요.
음, 음, 음,
그다음에 아까 보셨던 사료랑 비슷한데 저거는 이제 mealworm만 넣었는데 얘는 이제 처음에 나온 제품이어서 얘는 동해등에라는 곤충하고 mealworm하고 같이 넣어서 사십 퍼센트를 해서 만든 거예요.
예, 예, 음,
그래서 아까 처음에 보셨던 저 mealworm 사료가 좀 더 비싸고요.
예,
얘는 조금 더 저렴하고, 음, 동해등에가 조금 더 mealworm보다는 저렴하거든요.
음. 이, 어, 얼마죠, 이건?
요거는 지금 일 점 이 킬로그램에 이만 구천오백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음,
얘도 마찬가지로 금액은 이만 구천오백 원에 똑같고.
그, 그 주문 방법은 아까처럼 네이버에서
네, 네이버에서 벅스, 벅스펫, 벅스펫이나 벅스독 입력하셔도, 네, 입력하셔도 나옵니다.
벅스 독을 타이핑 치면 한, 나온다. 예.
네네, 맞습니다.
회사, 요 회사 이름은 어, 벅스펫.
벅스펫입니다.
음, 어, 직원들이 꽤 많네, 그죠?
여기서는, 예, 여기서는 이제 영업하는 친구들하고 이제 물건 납품하는 그런 친구들하고, 여직원분들은 기획하고, 그다음 저희 홈페이지가 따로 있어서 홈페이지 관리도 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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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호자, 이제 호-, 손님들을 이제 많이 이제 홈페이지로 <laughs> 끌어모으는 그런 활동들을 하고.
예. 음, 아우, 예. 직원들이 많네, 그죠? 한번 인터뷰를 해볼까요? 자, 한번 소개해 보시죠.
네, 입사한 지 삼 년 된 삼 년차 전효경 주임입니다.
음, 여기서 일하면서 이 회사 제품이 좋은 게 뭐라고 생각합니까?
네네. 어, 저희가 지금 주 원료가 곤충으로 만드는 사료로 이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어, 네, 맞습니다.
예, 강아지, 그죠? 강아지 사료. 예, 예,
어, 네. 강아지 같은 경우에는 단백질 때문에 알러지 반응이 일어날 수가 있어서 이제 사람들이 알러지 때문에 이제 곤충 사료를 많이 찾으시는 추세이거든요.
예, 음, 음, 예,
네, 그리고 또 저희가 비건 사료라고 또 요즘 더 유명해진 브랜드, 유명해진 이유는 이제 아픈 아이들이 많이 좀 찾으시는 제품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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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이 제품을 먹으면 강아지 몸에 어떤 게 좋아질까요?
<laughs> 어, 실제로 저희 알러지 개선, 동물, 알러지 증상 중에 동물 자국이 있거든요.
음, 예,
동물 자국도 많이 개선된 전후 사진도 있고요.
예,
어, 그리고 또 치장 수치가 많이 좋아졌다. 뭐 이런 후기들.
음, 음,
어, 저희는 정말 그 구매자들이 많이들 후기를 남겨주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음, 음.
예. <laughs> 네네.
아, 그렇군요.
예, 그, 어, 이제 올해 제가 이제 내려오고 나서 이렇게 펫산업을 시작을 했는데,
잠깐만, 근데 요 사업을 하게 된 원인이 뭐죠?
어, 일단은 곤충이라는 거를 소비자한테 어떻게, 분들이 좋은 거를 어떻게 어필을 할까 하다가 이제 바- 반려동물하고 이제 하게 된 거죠.
음, 음, 예,
네, 반려동물 쪽하고 겹쳐서 이렇게 제품을 만드니까 좀 더 신기하고, 그 다음에 안 그래도 단백질 같은 게 되게 중요한데, 곤충에 단백질이 많으니까 또 많이 이제 찾아주시기도 하고.
음, 음. 이게 작년에 매출액이 한 육억 정도 되던데 주로 소비자들은 여기를 어떻게 알고 주문을 하게 되는 거죠?
예. 어, 이제 저희 아까 이제 보셨다시피 재료들 이제 강아지 사료라고 하면은 보통 이제 저렴하고 좀 부형제나 이런 그러니까 좋은 건 조금 들어가고 그냥 좀 싼 재료들은 많이 이제 넣어서 좀 소비자 가격을 많이 낮추는데, 저희는 좀 반대로 곤충에 대한 좋은 단백질 성분과 그런 단백질에 대한 성분과 그다음에 이제 농산물도 굉장히 좀 좋으니까, 그리고 전분이라든지 이런 뭐 펄프류 이런 부형제들을 많이 쓰지 않아서, 그리고 또 기름 같은 경우도 닭기름이나 연어기름 이런 걸 좀 안 쓰고 저희는 이제 곤충 오일을 좀 가지고 사용을 하면 하면은 훨씬 더 아이들한테 좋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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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걸 한 번 한 번 한 분 한 분한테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리니까 이게 소문이 많이 퍼져서 저희가 막 광고비를 많이 집행을 하지 않는데도 손님들이 이제 아름아름 좀 많이 찾아주시 가지고 여기까지 좀 큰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렇군요. 그럼 앞으로 이제 내년, 내후년 한 장단기 계획이 주로 어떻게, 사업 계획이 어떻게 되시나요?
어, 저희가 이제 아무래도 사료를 만드는 기계가 되게 이제 싸지는 않거든요.
음,
그래서 좀 투자를 해서 그래도 많이 끌어올렸거든요. 거의 이제 한 달, 저희가 이 기계로 이제 거의 맥시멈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캐파를.
음,
그래서 지금 공장을 내년에는 증축을 앞두고 있어서 한, 한 달에 한 사십 톤, 오십 톤 정도가 나올 것 같아요.
음,
지금보다도 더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음, 몇 평을 더 증축할 거죠?
지금은 한 칠십 평 정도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칠십 평 정도의 기계를 더 들여놓고 지금 한 칠, 팔 톤 나오는 거를 예를 들어 한 십 톤 나오는 거를 한 오십 톤 나올 수 있게끔 다섯 배 정도 증축을 할 계획이 있어서 어, 조금 더 그래 그렇게 되면 조금 더 가격이 저렴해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공장도 이제 기계들도 좀 많이 투자를 할 계획이 있어서 충분히 가능할 걸로 생각을 합니다.
예, 어, 예, 음, 음,
그리고 또 제조업을 하니까 또 오이엠 같은 경우도 할 수가 있잖아요.
아, 예, 예, 음,
지금은 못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런 부분도. 그리고 어, 이제 판매를 하다 보니까 저희게 조금 특이해요.
예, 예,
다른 사료들보다 조금 비쌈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정말 효과가 좋고 잘, 잘 만들었다는 거를 알아주시는지 이런 뭐 지금 뭐 홍콩이나 아니면은 일본이나 그다음에 지금 뭐 태국 그런 동남아시아 아시아 쪽도 굉장히 많이 이렇게 붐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저희 생각에는 되게 못, 좀 저희가 지디피가 좀 떨어져서 좀 비쌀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오히려 한국 제품들이 되게 각광을 받고 있는 것 같아서 그쪽에서도 이제 바이어분들이 샘플도 많이 가져가시고 어, 너네 제품 너무 좋다.
음, 예, 예,
그래서 좀 수출도 많이 저희 쪽에서 수출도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나라에서 저희 이제 한국에서 만든 거를 이제 오이엠을 해서 그쪽 나라에 그 나라의 브랜드를 달고 또 나가기도 하고 여러 가지 방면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이걸 만들어 가지고 이제 수출을 늘리려고 하고 계시는데 주로 어느 나라로 수출합니까?
어, 지금 현재는 이제 홍콩이나 일본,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유럽 쪽으로 프랑스나 지금 네덜란드 이쪽으로 조금씩 이제 테스트 삼아서 좀 나가고 있는데 좀 반응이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지금 더 많은 이제 수출 수입을 하시기를 원하셔서 거기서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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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주 좋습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수출을 확대하는 게 우리나라 성장에 아주 도움이 되니까 우리 청년 농업인께서 국가 경제 성장을 위해 아주 큰 일을 하고 계십니다. 강아지 껌인가요?
네, 강아지 껌입니다.
음, 예.
이게 주면은 강아지들이 이렇게 앞발로 잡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한 거예요, 이렇게.
아, 받으셨네. 지금. 요 강아지 껌부터 시작해가지고, 예,
예. 요거는 이제 강아지 아까 보셨던 강아지 껌이고요.
예.
그 다음에 얘는 처음에 만들었던 이제 굼벵이 그 곤충 음료, 예, 간에 좋은 곰, 곰, 굼벵이 음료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아까 보셨던 그 강아지 껌 종류 이제 포장해 놓은 거.
아, 간에 좋은, 예, 예, 예,
그 다음에 사료가 뒤에 있는데 사료들을 이제 이렇게 백 그램씩 다 포장이 되어 있어요.
예. 아, 뭐 맥주 안주 같은데, <laughs> 맥주 안주 같은.
예. <laughs> 예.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은 이제 다른 이제 제 이제 시제품을 제작을 한번 해본 거예요. 이런 식으로도 만들어 보고 이제 테스트 삼아서 예, 이렇게 만들어 보고 요게 이제 곤충이거든요.
음, 음, 음.
굼벵이.
아,
예, 굼벵이랑 이제 mealworm이랑 곤충이 이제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이제 mealworm이랑 굼벵이, 그다음 동해등이 등 여러 가지 곤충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예, 음, 음, 음. 아, 이 대표님 좀 십 년 전 사진인가, 이거?
<laughs>
음.
이거는 무슨 기계인가요, 이게?
요거는 end sealing이라고 이렇게 제품을 이제 뭐라 그러죠?
예. 아,
이렇게, 이렇게 마지막 포장.
예.
네.
아, 이게 얼마 정도 하나요, 이게?
오만 원 정도.
어, 그래요.